싶을 때는 이렇게 쓰는 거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자, 이 판 라이즈 한번 할 건데, 라이즈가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 꿀챔 같아요. 이번에 패치로 이속룬이 버프가 됐고, 그리고 3종 물약이 버프가 됐는데 이 3종 물약 라이즈가 좀 맛있는 것 같아.
소환사의 협곡에 온 것을
지금 저는 약팔이 안 합니다. 제가 본캐로 쓸 수 있을 만한 것들을 유튜브에 업로드 하는 편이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30.
그래서 지금 이 3종 물약이 원딜 쪽에서도 많이 연구가 되고 있고 미드 쪽에서도 저도 여러가지 해보고 있는데, 일단 라이즈는 합격!
이 세계가 저렇게들 몰라.
이제 맛있어요. 정밀 쪽보다는 요 쪽이 좀 더 좋은 것 같아. 일단 1레벨 근접은 스킬 써도 되니까 3개 다 먹으려고 하고, 이제 상대방 받아 먹으려고 할 때 미니언에 스킬 쓰겠죠.
다 찾고
이제 스킬 없지. 그럼 이제 안무빙 땡기는 거야. 그러니까 선택지를 계속 요구하는 거야. 이게 나한테 스킬 쓸래, 미니언한테 스킬 쓸래.
실패할 순 있어도 그만.
들어왔나? 결국 들어왔나 보네. 와, 그냥 이래끈 찌르네. 이거는 나필이라 킬각 잡힌 거긴 하다. 잘 팼는데.
서둘러, 어서.
와, 야, 이거 죽을 뻔했네 방금. 일단 상대방 지금 mana도 없으니까.
현명한 자는 힘을 드러내지 않는.
와, 진짜 아까운데?
잡았어.
이거는 무조건 싸워야 돼. 초반에 너무 손해봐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기다리라고. 내 마법사는 전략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딱 잡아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실수로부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리신 풀도 있잖아. 지금은 주도권 없으니까 mana도 별로 안 좋으니까 그냥 받아먹는 턴.
뭐 그렇게 하자.
어? 아이씨. 아니 리신내 음파 진짜. 음파가 진짜 너무 아쉽다. 템트리가 살짝 바뀐 게 뭐냐면, 뭐 쿨감신 이런 거 먼저 갔잖아, 연운 다음에. 근데 지금은 무조건 영검 먼저. 똥신까지 사고 연운 사고 그 다음에 무조건 영검 그냥 1순위로 가.
가끔 그대로 두는 편이 훨씬 낫지.
요즘은 그렇게 바뀌었어요. 이게 체급이 체감되기 좋아.
배움도 탐구도 늘 계속해.
그래서 나피리 궁극기 한번 빼주고, 나피리는 W를 쓰고 난 뒤가 엄청 세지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W 없을 때는 좀 약하긴 해.
늘 움직여야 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서 로밍 바로 가주고. 항상 라이즈는 뭐다? 선push하고 빨리 받아먹고 사이드라인 갈 수 있으면 빨리 이제 궁극기로 빼어가고. 요즘 라이즈는 궁극기가 좀 많이 쓸만한 상황이 좋게 나오기 때문에 연습을 좀 하면 좋아요, 이거는. 그 다음에 마나 많을 때는 지금처럼 Q를 한 번씩 써주면 좋아. 그 W랑 E 스킬 쓰기 전에. 이게 3종 물약이 왜 좋냐면 라이즈가 이번 턴이 주물력이 약해서 약해요 원래. 근데 3종 물약 때문에 주물력이 30 증가되다 보니까 킬각 잡기가 엄청 좋아 지금.
누구도 내 임무에 걸맞는 자격은
한 번 더 써주고 미드 지금 라인 받으니까 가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타워 받아 먹을 때 괴롭혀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가 타워 먼저 먹어주고, 이런 거 할 때 무조건 3종 물약 써주는 거죠. 이 선 영겁을 가는 이유가 뭐냐, 일단 3종 물약을 좀 더 잘 받는 것도 있는 것 같고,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체급이 확실히 올라요. 원래 라이즈가 좀 똥줄 타는 픽이란 말이야. 근데 3종 물약 가면은 체급이 좀 좋아가지고 좀 무난하게 가도 괜찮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나? 잡았다. 오, 뭐야, 얘 두 명 죽었는데?
더블 킬.
왜 두 명 죽었대?
학살 중입니다.
바로 난입 터트리고 도망. 신발 먼저 간 게 아니기 때문에 상대가 물어도 바로 안 죽어. 영겁 뜨고 난 뒤부터는 이렇게 Q 쓰면서 피 채워줍시다. 상대방 정비했네? 그럼 바로 또 채굴 들어가줘요. 점화를 든 상대로 라인전 할 때 뭐가 중요하냐. 일단 피 관리지. 점화를 쓸 각조차 안 만드는 게 실력이야.
누군 세상을 구하느라 바빠 죽겠는데
요거 때문에 살았죠. 결국 뭐다? 상대방에 따라서 템트리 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지금은 미드 억까 한 번씩 흘려주는 것도 잘하고 있는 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옛날에는 이렇게 갔으면은 value 떨어졌다고 막 얘기할 수 있는데 요즘은 그게 없고, 그리고 이렇게 궁극기로 라인 복귀 써도 상관없습니다.
적 더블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그게 밀렸네.
룬을 찾기 위해 난 이미 충분히 내달렸다.
현재 계속 해줍시다. 살짝 엇박자로 늦게.
자가 좋아. 용의 짐이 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이거 원래 진작에 나왔으면 밀긴 했겠다. 어떤 포불싸움이라. 야 이거는 어떻게 여기 있냐 애들? 아니 근데 케인 나필이라 이 케인 그엄이라 가지고 가불기긴 하다. 이거 완전 살기 어려운데? 점멸 있어도 좀 살기 어렵겠다.
이 세상을 하나로 묶어주는 건 바로 의지다. 운이 부른다. 덤벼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는 아마 못 잡을 텐데. 요 정도? 이제 한번 CS 같은 거 다 먹고 그래도 약간 각이 보인다 싶으면 한번 와주는 거지. 그냥 이런 것들은 사실 CS 다 먹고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타이밍을 말하는 거기 내가 너희 대신 싸워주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용 1분까지 요건 top 제가 케어하러 가면 됩니다.
내 길은 눈이 정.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것도 잡아주고.
멍청한 녀석들을 떠보내. 마법사는 늘 움직여야 하지.
얘네 좀 잡아야겠다 씨.
어쩌면 그렇게 깜찍하고 멍청한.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드래곤 먹으러 가보자잉. 이것도 바로 어차피 먹으니까 붙어줘가지고 확실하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라이즈 궁이 좀 쓰기 어렵긴 한데 좀 유리하다 싶을 때는 이렇게 쓰는 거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딜해주고. 지금은 계속 눈치 보는 거야.
지금 체급 미쳤죠 그냥. 요즘 솔랭은 진짜 체급으로 게임해야 되는데 지금 라이즈가 템틀 이렇게 가면 그냥 체급이 개또라이야. 그래서 고tier들을 지금 많이 써요. 라바돈 그냥 바로 갑시다. 이 판은 라바돈 가고 마저 올린 애들은 없어서 개인적으로 요즘은 마저를 안 누르는 애들이 많아. 근데 그럴 때는 원래는 뭐 라이즈로도 마간신이나 그림자 불꽃 가는 거 전 추천해요. 왜냐면 너무 무시하는 애들이 많거든. 지금 봐봐, 나필이 방템 가잖아요 저거. 저런 것들이 많아가지고 난 마간템 가는 거 좋다고 봐.
이 세계가 저렇게 될 몰랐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최대한 앞라인.
더블
아, 잡겠지?
제압되었습니다.
라이즈 그냥 말도 안 되죠 지금? 영겁을 먼저 가는 것만 따라해도 내가 보기에 지금 거의 한 2tier까지는 올라간 느낌이긴 해. 그래서 억까 좀 당하긴 했으나 결국 내가 할 거 하고 이 라이즈 챔피언 체급으로 그냥 찍어 누르는 느낌.